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clears throat> 저는 용인에 살고 있는 4학년, 1학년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오늘은 세월호 사태가 일어난 지 90일이 되는 날입니다. 하지만 정부에서는 이렇다 할 어떠한 대책도 만들어 보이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우여곡절 끝에 시작된 세월호 국정조사도 유가족들을 조롱하기 바쁘고, 그리고 국회의원들은 유가족들의 가슴 아픈 사연들을 그냥 묵묵히 무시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에 요구했던 136개의 질문 조항에 대해서 단지 3개의 답변이, 그리고 국가안보실에 질의했던 69개의 질문 중에서 단지 4개가 답변이 된 현재의 상황입니다.
이번 역은 기흥 남양주 아트센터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동래, 정대, 에버랜드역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용인 경전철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iheung, Namyanghaenbaek Art Center.
자식을 잃은 부모의 가슴 썩는 냄새는 백리를 간다고 합니다.
The doors are on your left.
지금 세월호 유가족분들은 오늘부터 단식을 시작하셨습니다.
You can transfer to the Yongin Everline.
더 이상 이런 정부를 믿을 수 없다.
강남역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 내리셔서 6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책임자를 처벌하고 그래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자. 이렇게 울부짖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 아이 엄마로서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지금 유가족들은 천만인 서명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참여 하나가 이 나라를 안전하고 그리고 행복한 나라로 만들 수 있습니다.